전 세계 이용자 수 4,500만 명, 동시 접속자 수 80만 명. 너만의 전차로 전장을 누비는 MMO 액션 게임 월드 오브 탱크. 2012년 11월 슈퍼테스트로 한국에 상륙. 그리고 2012년 12월 정식 서비스 시작으로 한국 시장 정복에 나섰는데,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LOL과 함께 새로운 열풍을 일으키며 차세대 e스포츠의 강자로 떠오르고 있는 월드 오브 탱크. 오늘 더 테스터에서 지대로 파헤쳐본다.
생각만 하고 있구나. 자, 어쨌든
네, 온게임넷 더 테스터 오늘의 평가 게임은 월드 오브 탱크입니다.
네.
예, 월드 오브 탱크. 이 게임은 정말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밀덕을 위한, 밀덕에 의한, 밀덕의 게임이라고 아주 간단하게 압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너무 그렇게 단순화시키면 안 되는 게 국내 남성분들이라면 한번 매력을 느끼고 찾아볼 만한 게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전 전혀 1%의 매력도 못 느꼈어요.
네. 미필이잖아요. 아직 안 갔잖아요.
아, 그렇죠.
군대를 갔다 오면 알게 돼요.
아, 그래요?
예.
월드 오브 탱크 같은 경우에는 빅터 카슬리라고 워게이밍넷의 대표이사분이 계십니다.
네.
네, 그렇죠.
그분이 예전에 인터뷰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월드 오브 탱크란 게임은 한국 온라인 게임에서 좀 영감을 받아가지고 만든 게임이다
오,
오,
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그게 어떤?
어떤 게임이요?
바로 네이비 필드.
아, 그 배로 하는 그 게임.
이런 말씀을 하셨죠. 빅터 카슬리 대표가 네이비 필드를 해봤는데 정말 재미있었다. 근데 너무 옛날 게임이다.
음,
그래가지고 좀 그 네이비 필드의 요소들을 갖다가 따가지고서 탱크 게임으로 만들어보자. 그렇게 해가지고 영감을 받아가지고 만들어진 월드 오브 탱크는 전 세계적으로 어마어마한 성공을 지금 거뒀고요. 특히 러시아에서는 뭐 넘버 1, 2 자리를 갖다가 거의 다투고 있는데, 이게 러시아 게임 시장이 세계에서 정말 큰 게임 시장으로 통하고 있거든요. 그 시장을 선점했다는 점에서 뭐 아무튼 정말 저력이 있는 게임, 대단한 게임이라고 평가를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죠.
최근 데이터를 보니까 국내에서도 일평균 이용자가 3만 명을 넘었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쵸.
근데 이게 작년 12월 27일에 서비스를 시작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채 한 달이 안 되는 기간 동안 그만큼 성장을 하고 있다.
게다가 아직 북미에서 즐겼던 한국 유저들 계정 정보를 아직 이전이 안 끝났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 한 가지 좀 얘기를 좀 덧붙이고 싶은 거는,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라이엇 게임즈의 LOL, 그 리그 오브 레전드하고 또 굉장히 많이 비교가 되는 게임이에요. 우리나라에서는.
장르는 많이 다르잖아요.
그렇죠. 장르는 많이 다르지만은 일단 해외에서 먼저 그 서비스를 해가지고 해외에서 먼저 인정을 받은 게임, 국내 유저들이 자발적으로 해외 서버에 가가지고서 또 많이 즐기는 게임, 매니아들은 굉장히 만족할 만한 게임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게임. 거기다 이제 또 워게이밍넷하고 라이엇 게임즈는 공통적으로 언제나 얘기를 하는 게 유저들을 위한다. 그러니까 유저들 눈높이에 맞춘 운영과 서비스를 갖다 표방을 하고 있어요. 근데 과연 이 월드 오브 탱크는 우리나라에서 어떤 성과를 거둘지 그런 면에서 좀 기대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프닝부터 굉장히 핫합니다.
그렇죠?
지금 핫한 월드 오브 탱크 과연 어떤 모습인지 한번 게임을 즐겨보고 얘기 더 나눠볼게요.
러시아에서의 첫 정식 서비스 이후 수차례의 업데이트를 통해 비주얼 퀄리티를 높여온 월드 오브 탱크.
The 8.2V combat vehicles that is now a lot lower. The
충돌 시 물리적 효과와 사실적인 그래픽, 그리고 실감나는 효과음까지 리얼리티를 살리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다는데, 지금부터 살펴보자. 월드 오브 탱크의 비주얼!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아이디를 만들고 시작을 한번 해볼 텐데요. 실제로 저는 슈퍼 테스트 할 때도 딱 들어왔는데 굉장히 막막했어요.
자, 일단 화면을 보세요. 내구도, 현재 중량, 엔진 출력, 최대 속력, 해저속도 뭐 숫자 여러 개 많이 써있고 옆에 뭔가 영어로 써있고 위에도 영어가 써있고 밑에 전차들이 있고 그냥 뭔가 어지러워. 그냥 이게 뭐야 이게 이 느낌.
저는 그런 UI 인터페이스 다 떠나서 골드가 빵이야. 야, 너무했잖아.
그 제로에서 시작하라 뭐 이런 느낌인 것 같고요.
와, 너무했어.
좀 설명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래쪽에 있는 전차들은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 전차죠.
네. 그렇죠.
저희가 이제 이걸 이용해서 이제 전투에 바로 전장에 투입될 수 있는 건데, 그리고 탱크 뒤쪽에 깃발이 보여요. 이게 뭔가.
이건 국가별 탱크죠.
아, 그렇군요.
이제 이거를 통해서 1tier를 통해서 우리 연구소에서 트리를 타는 거예요.
예, 연구소 얘기만 하지 말고 연구소 실제로 한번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연구소를 한번 볼까요?
연구소를 들어가면 이제 국가별로 탱크 트리를 탈 수 있게끔 이렇게 나와 있는데, 물론 골드로 살 수 있고 바로.
네. 네. 별로 돼 있는 건 경험치, 은색 별로 돼 있는 건 경험치로 열고 나서 다시 한번 또 이제 구입을 해야 되죠.
네. 골드로. 야. 그러면은 이렇게 말로만 하지 말고 실제 전투를 한번 해보죠.
네. 이 초반인 상태에서 얼마나 보잘것없고 하찮은지.
자,
자, 일단 시작을 했는데
저희는 카렐리아라는 그런 맵에서 하고 있죠.
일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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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는 적하고 만나서 저는 싸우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저는 돌진을 하겠어요. 지금부터 적진을 향해서.
어휴.
저기 보인다. 자, 쏩니다.
야, 줌인도 하지 않고 정말 멋지네요. 아, 막내네요, 막내.
와우. 막내.
자, 저는 순식간에 그러니까 녹았어요.
네.
아군의 시야를 밝히고 장렬하게 전사했어요. 이렇게 죽으면은 아무것도 할 게 없잖아요. 그냥 다른 유저들 하는 거 보는 거 말고는 진짜 할 거 없어요.
네, 아니면 주차장에 가든가.
예, 그래서 저 주차장에 가겠어요.
차고에
이렇게 게임이 안 끝나도 나가도 상관없어요.
그렇죠. 바캉스.
왜냐면 경험치는 이 경기가 끝나면은 벌어지기 때문에.
그렇죠. 그 경기에 대한 경험치는 다 들어오죠.
예.
와, 저는 이 전차에서 내려서 걸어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laughs> 야, 중형전차 너무 느려, 1tier는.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지금 하루 종일 가고 싸우고.
패배하셨네요.
패배했습니다. <laughs> 역시 힘이 없어, 힘이 없어.
우리는, 조금,
저는 솔직히 탱크에 되게 관심 있고 좋아해요.
아, 그렇구나.
그래가지고 좋아, 멋진 나만의 탱크가 기다리고 있겠지? 딱 접속을 했어. 근데 지금 화면 한가운데 웬 트랙터가 서 있는 거야, 이게?
그렇죠.
경운기 같은데?
아버지가 만들어준 것 같은 거야, 용접기로.
아,
아버지, 뭔가 내 로망이 지금 한순간에 좀 부서진 것 같은 그런 느낌?
딱 각져가지고.
우리 PM님은요?
밀리터리 게임이라는 인식을 가지고 들어갔는데 딱 맨 처음에 화면이 떴는데, 아, 이건 군대다.
아, 맞아. 막 싸있더라고요.
네, 딱 군대다. 이건 뭔가 있어야 될 게 없고 뭔지 모를 규칙들이 가득하다. 군대다. 저는 그렇게 생각 들었어요.
아, 이 탱크, 이 트랙터 같은 탱크도 그렇지만은 뭐라고 할까, 전반적으로 탱크 디자인 자체는 되게 잘 돼 있다라는 생각 안 하셨나요, 그때는?
야.
그게 고증에 따른 디자인이기 때문에 사실 진짜 약한 것은 약하게, 그리고 조금 더 강한 것은 강하게, 확실하게 그런 구분이 되더라고요.
아, 그런 것도 있고, 밀덕 분들은요, 정말 세상에서 제일 깐깐한 매니아 집단 중에 하나세요.
그렇죠. 쉽지 않죠.
근데 그런 분들이 만족을 할 정도로 진짜 이 월드 오브 탱크에 등장한 탱크들은 이 탱크들 외형 디자인이 되게 고증이 잘 돼 있어요.
반대로 생각하면 저는 이제 밀덕이 아니잖아요.
그쵸?
저도 아니에요.
예, 아닌 입장에서 이 탱크를 보고,
네.
저도 아니에요, 생각해보니까!
예.
아니요, 밀덕 같아요.
그러니까, 밀덕 같아요.
밀덕이에요.
아니,
밀덕분하고 방송을 다 해보네.
네, 색깔도 밀리터리 생기고 막 지금.
1tier로 바꿔하시는 분인데 뭘.
네. 아, 저는 그래서 일단 탱크가 너무 없이 생겨서 못 그린 거 아닌가.
네.
그림을 리소스를 좀 더 투입해서 좀 똑같이 그렸으면 어땠을까 하는 이 철없는 생각을 하다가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봤어요.
디자인을. 네.
이미지를. 똑같이 생긴 거예요. 옛날 탱크는 그랬던 거야.
대박.
아, 이럴 수가.
거기를 내가 허를 찔린 기분이었어요.
탱크의 움직임이나 뭐 이런 쪽도 굉장히 좀 디테일하고요. 디젤이냐 뭐 가솔린이냐에 따라가지고 연기 나오는 것까지 다르고, 좀 경전차 빠르게 가면은 되게 먼지가 엄청나게 휘날린다고 치면은 중형전차, 구축전차 그러니까 다닐 때는 별로 안 일어난다는 둥 은근히 그 게임이 디테일해요.
그렇죠. 그래서 탱크 같은 경우는 다 부시고 간다, 이런 느낌이 많잖아요. 게임 내에서도 나무나 장벽 같은 거를 다 부시고 갈 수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지나가면 뒤로 넘어가요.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지나가면 장작들이 요렇게 뽀개져요. 그러니까 탱크마다 그 뭐랄까 바퀴나 그리고 뭐 돌아가는 것들 뭐 이런 것들까지도 모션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과하지도 모자라지도 않고.
아,
때깔 좋은 요즘 게임이다라고 평가하기에는 역시 무리가 있지 않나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쨌든 게임 자체가 서비스된 지 꽤 된 건 어쩔 수 없다. 실제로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소위 말해서 구버전 맵이 있고요. 최근에 그러니까 디자인된 맵이 있어요. 1대1로 놓고 비교를 해보면은 실제로 퀄리티 차이가 제법 난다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온라인 게임을 할 때 3D에 굉장히 뭐 반짝거리고 뭐 움직임이 너무 지나치게 유연하고 이런 것들을 사실 리얼리티를 살렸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사실은 리얼리티를 살린 그래픽은 바로 이런 게 아닐까 싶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내추럴한.
실제로 포탄 쏘는 맛은 있어요. 포탄을 쏠 때 그간 포신에서 빵 터진 이 화염 연출이라야 되나 이런 거 해가지고 탱크가 얻어 맞았을 때 그 터지는 피격, 그 뭐 이런 거 보면은 전반적으로 되게 좀 손맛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 특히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탱크 슈팅 게임이에요. 탱크 슈팅 게임은 사람이 주인공인 FPS 게임하고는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는 사람이 주인공인 FPS 게임은 그냥 말 그대로 총을 분당 그냥 뭐 한 뭐 몇십 발 몇백 발을 갖다 쏟아 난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총알 하나하나에 그러니까는 이 타격감이라고 할까, 이게 별로 안 중요할 수 있어요.
그럼요. 난사를 하죠.
오히려 어떤 면에서 보면은. 하지만 이 게임은 탱크 게임이기 때문에 한 발 쏘는데 굉장히 delay가 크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한 발 한 발 명중했을 때 쾌감이 좋지 않으면은 유저들 입장에서 되게 밋밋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다행히도 월드 오브 탱크는 이 한 발 한 발을 명중시켰을 때 그 이펙트나 이런 건 굉장히 좀 훌륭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뿐만이 아니라 내가 탱크에 맞았어요.
네.
맞으면 내 탱크의 떨림, 이런 것들까지도 잘 구현을 해준 것
빨간색으로 탁 오면서.
정신을 못 차리겠다는 느낌.
같아서,
그러니까는 나중에 찬찬히 보시면은 어디를 맞았느냐에 따라서 이게 그 탱크 불나는 것도 다 다르고요. 되게 예, 움직임도 달라지고 아무튼
움직임도 달라지죠.
네.
되게 디테일해요.
우리가 타격감이라는 거, 그러니까 타격감 그러면 손맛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걸 얘기할 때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사운드적인 면이 있을 거고 시각적인 연출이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렇죠.
직접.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싱크라고 그러죠. 자기가 조작했을 때 바로 반응하는. 근데 그 세 가지 면에 있어서는 월드 오브 탱크 같은 경우는 상당히 잘 연구해서 만들어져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초보의 경우에는 내가 쏴서 맞았다, 내가 쟤를 가격했다라는 거를 확실하게 인지하게 하는 데는 조금은 초보들에게 인색하지 않았나.
네. 어려울 수
맞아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있겠다.
저는 맨 처음에 들어가서 익숙해지기 이전까지 거의 지평선쯤에 이제 적 전차가 보이잖아요.
네. 그렇죠.
쐈을 때 내가 쏴서 데미지를 입은 건지 딴 사람이 쏴서 입은 건지 저는 뜨는 글자 보고 알았어요. 내가 데미지를 입혔다. 그래서 이해했고, 아, 맞았습니다라고 무선병이 얘기해 주는 거, 그거 두 개로 했기 때문에 내가 쏴서 정확하게 착탄이 돼갖고 맞았다라는 느낌을 받기에는 좀 초보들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전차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멀리서 이제 포를 주고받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실제로 내가 적을 맞췄을 때 적이 터지는 모습을 보고 쾌감을 느끼면 약간 조금 힘든 경우 게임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제 높은 티어의 전차를 가가지고 이제 대구경 포를 갖다가 쏘기 시작하면은 이거 한 발 한 발 쏠 때 좀 뭐라고 해야 될까, 그쵸, 사운드를 갖다 이제 들으면서 하면 진짜 뿜!
또는 손맛이죠.
뿜! 하는 뭐 이런 느낌? 예.
<laughs> 저는 맨 처음에 타격감을 느꼈던 게, 잘못해서 이제 MMORPG에 익숙한 분은 시선 돌리기 위해서 이제 클릭을 하고서 이렇게 돌리는 버릇이 있잖아요.
예. 그쵸.
그래서 이렇게 처음 팀 킬을 했을 때 그때 아주 엄청난 타격감을 싹 아무 저항도 하지 않는
아,
네.
순수한 영혼을 내가 빵 날려버렸을 때 아, 이 게임이 타격감 자체, 연출적인 타격감
초록색 게이지 바가. 아.
야, 타격감을 느끼시고 아군한테 정말 개욕 드셨겠네요.
면에서는 이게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사운드적인 부분도 좀 짚고 넘어가고 싶은데 저는 좀 놀랬었던 게 우리 아까 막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고저지대에 있어서 아까 올라간데 막 빌빌빌빌 거렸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네.
쭉 평지를 달릴 때의 엔진 소리하고 그다음에 위로 올라갈 때 엔진 소리하고 내려올 때 엔진 소리하고 다 다르더라고요.
그렇죠.
굉장히 저는 되게 놀랬거든요. 그런 사운드 이펙트 자체도.
그러니까 이게 자세히 들어보면 굉장히 디테일해요. 디테일하게 잘 만들었어요. 근데 초보자 입장에서는 이게 디테일한지 아닌지를 솔직히 신경 안 쓰게 되거든요.
그 정도의 마음의 여유가 없죠.
그쵸.
네.
예.
전 너무 여유로웠군요.
예, 그냥 뭐,
<laughs>
고수예요, 고수.
저 이 게임에서 그 좋은 점 중에 하나가 skin pack 같은 걸 제작을 해가지고 탱크 모양도 자기가 좀 원하는 그런 걸
네.
스킨.
예, 스킨을 갖다 덮어 씌울 수 있고요. 좀 인터페이스라든가 이런 것 좀 자유롭게 그러니까 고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아 이런 게 좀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그냥 유저들이 만들어둔 팩이 있거든요. mod pack이. 그러니까 마치 와우에서
네.
애드온 깔듯이.
애드온 깔듯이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양하게 즐길 수가 있어요.
아, 맞습니다.
그리고 밀덕뿐이 아니라 이제 좀 오덕 쪽에 이제 좀 약간 정통하신 분들은 그런 분들을 위한 이제 그런 각종 스킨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인상 깊었던 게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걸 거예요. 보노보노 스킨으로.
<laughs> 탱크가요?
네, 보노보노.
그 혹시 이제 포로리 그 스킨 그 덮여져 있으면은 그 때릴 거야 소리가 나오나요 혹시?
네. 아, 뭐 스킨은 안 나오고요. 또 실제로 보노보노 캐릭터 스킨을 입혀서 애니메이션을 보는 것 같은.
아니, 근데 그러면은 나한테만 그 스킨이 보여지는 거죠?
그쵸? 그쵸. 자기한테만.
적한테는 안
예.
그럼요.
네.
보여지고.
그 자기 만족을 위한 거죠.
같은 팩을 까신 분들끼리 공유해서 보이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가지고 계시면 아마 보일 거예요.
수많은 FPS 게임에서 주인공의 조력자 역할만 해왔지만 월드 오브 탱크를 통해 본격적으로 주인공으로 등극한 전차들! 하지만 국내 유저들에게 생소한 전차 액션! 움직이는 것도 조준하는 것도 이게 만만치 않다는데, 그렇다면 월드 오브 탱크의 접근성은 어떨지? 월드 오브 탱크의 접근성!
자, 어쨌든 간에 더 테스터가 4명인 이상 이 뭐랄까 대결을 피해갈 수 없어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전문가와 유저 대표들 간의 경기인데,
네.
저는 중전차로 한 놈만 팰 겁니다.
네.
한 놈만.
아, 어떤 놈이 될까?
어떤 놈이 될까요?
누가 레나 씨의 놈이 될지.
아, 진짜, 예.
네.
기대가 크다, 진짜.
자, 갑시다!
네, 갑시다.
구모씨 화이팅!
네.
분명히 둘이 따로 오시지 않을까.
네.
근데 바로 옆에서 눈맵이 돼요, 이게.
네. 네. 아유, 좀 어떻게 가리면서 할 수 있나?
제가 한 번 보여드린 적이 있을 텐데,
예.
3초 남았습니다. 2초, 1초.
1초 달려갑시다! 레시게임 5분, 5분짜리죠.
자, 달려오는 거 기다립시다.
아, 근데 이거 너무 잘 보여.
아, 이게 또 안 볼 수가 없네. 옆에 있으니까.
에, 이게 안 된다고요.
어? 아, 보여주는 놈이 나쁜 놈이지.
왜 안 오셔요, 두 분 다?
마음 급하게 절벽 내려가다가 다 망가져가지고 그냥 인생 망치는 수가 있어요.
그렇지.
옛 속담에 이런 게 있어요. 그 5분 먼저 가려다가 50년 먼저 간다고.
어?
예.
어? 자, 우리.
뭐 발견했다, 발견했다, 발견했다.
그래요?
이런 젠장. 5분 먼저 가려다가 엔진이 파괴됐어요.
아하!
가스통 빠빠이, 가스통
하지만 또, 뭐야, 한 방! 어떻게 한 방에 잡아, 지금 한 방에!
빠세!
빠빠이, 가스통 빠빠이.
와, 대박.
빠세!
아하, 이거 좀 들어왔어.
<laughs> PM님 잡으러 가! PM님 잡으러!
레나씨 역시.
아, 아이고, 이 사람아!
그냥 뭐,
아, 왜 안 가?
가만히 있어봐!
데미지가 안 달어!
가지고 놀고 계시네, 지금.
바로 뒤에, 아, 이거 묻었어. 아, 이거 뭐야. 잠깐만. 여보시오.
레나씨 잘한다.
이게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 당신. 자, 이 사람들아. 아니, 둘이서 한 사람을 그러면 쓰나.
예!
왜 죽었어요?
한 놈만 패는 게 아니라 두 놈을 팼네요. <laughs>
못해도 너무 못하는 거 아니에요?
그게, 그러니까,
아,
승부를 내자는 의미로 10분으로 걸어놓고.
10분 그럽시다. 10분도 안 걸릴 거예요. 그냥 이거는 이제 넓은 이 초원에서 경기를 시작하면 됩니다.
자,
<laughs> 미국 차가 우측이었어요?
자, 어디 계실까요?
설마 비겁하게 안 나오는 건 아니겠죠?
레나씨 조심해요. 저랑 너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세인트 우란.
아이고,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이게
저건 좀 아플 겁니다.
네, 잘 맞춘다, 레나씨.
무슨
자, 한 번 남았어, 한 번 남았어, 한 번 남았어, 한 번 남았어.
야, 정말 훌륭한 훌륭한 조준 실력입니다. 방바닥? 아, 모르겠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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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성 보여, 깨성 보여, 깨성 보여, 깨성 보여요?
자, 가스통을 때리고 있는 사이에 그렇게 밑밥이 되란 말이에요, 아까처럼.
자, 쏴. 이런 식의 밑밥이 되는 거죠, 원래.
근데 제가 지금 이런 상황이거든요.
제가 양념을 해놨으니까.
아, 저도 이런 상황이에요. 예.
아니, 그게 좀 나아요.
잠깐만.
자, 일단 빠져.
2대1인데, 2대1인데.
자,
일단 빠져.
아니. 몰라.
아, 지금 연기나, 연기나.
잠깐만, 아프다.
좀 아프지?
아프지, 당연히.
에임이 좀 몰리면.
멋지게 맞췄습니다.
야야! 야야!
자존심!
야야!
자존심!
야, 한 발 남았는데.
거기서 주변 주장끼리
예!
이런 극적인 승리를 위해서
손을 떨어버렸어. 아, 나.
그렇지.
제가 죽은 거예요.
야, 역시 레나씨가 프로 방송인.
아, 진짜 드라마를 만들 줄 알아야지, 사람들이 말이야.
아하. 봤어요?
안 봤어요.
역시 승리의 규격 쩌는 남자.
아, 진짜.
아, 좀.
그냥 게임 시작하자마자 좀 우선 회원 가입할 때부터 좀 싫었어요.
왜요?
왜요?
왜냐면은 비밀번호를 해야 되는데 저는 항상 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아, <laughs> 네.
그런데 소문자, 대문자, 언더바, 숫자 이 네 가지 중에 세 가지를 만족해야지만 비밀번호가 형성이 되고
맞아, 맞아.
힘들었어요.
회원 가입이 돼요.
근데 최근 들어서 보안을 좀 철저히, 가입할 때부터 보안을 철저히 하자라는 취지에서 북미 쪽도 마찬가지고 유럽 쪽도 마찬가지고 좀 비밀번호를 만들 때부터 복잡하게 만들어라.
네. 그렇죠.
이런 규칙을 좀 만들어 주는데 만들고 나서 까먹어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맞아!
이 게임만 특정 비밀번호를 써야 된단 말이에요.
저는 매번 까먹어요.
그래가지고 차라리 그냥 일반화하게 뭐 숫자랑 뭐 소문자 정도만 해놓고 뭐 OTP 시스템 같은 거를 넣어두는 게 더 보안이 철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는데 OTP는 존재하지도 않아요.
음,
진짜 탱크 하나 얻기가 진짜 캐시를 사용하지 않는 한은 정말 지고지난의 작업이잖아요.
음. 그쵸.
근데 그걸 누가 들어와서 다 지워봐요.
아우, 화나죠.
아,
저는 OTP도 필요하고 확실한 보안이 유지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오히려 비밀번호에서 좀 더 오히려 강화를 해줬으면, 아, <laughs>
아, 난 더 복잡해도 괜찮아. 또 까먹겠지만.
<laughs> 여기도 이제 게임 딱 시작하자마자 우선 탱크 하나만 딱 덩그러니 똥! 뭐지?
어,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상점 있고 뭐 보관 뭐 되게 인터페이스 다양하게 있는데 뭘 눌러야 되지?
네.
음,
버튼을 눌러서 보고 나서 깜짝 놀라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아무것도 tooltip은 나와요. tooltip은 나오는데 첫 번째 마우스 했을 때 나왔다가 두 번째 하면은 안 나와.
그니까
네.
예.
애매하더라고. 약간 랍스타는 주어졌는데 이걸 뭐 어떻게 먹어야 되지? 막 이런,
랍스타가 뭐야?
<laughs> 먹는 거.
예, 먹는, 아니, 이런 느낌.
먹는 거야?
월드 오브 탱크를 생각을 했을 때 가장 할 말이 많은 부분이 바로 접근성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칭찬을 많이 했잖아요. 되게
칭송 위주의 되게.
비주얼적인 면에서.
디테일하게 그러니까는 잘 만든 게임입니다.
네.
그러니까는
처음에 시작하기는 어렵지만 그 심도가 있어서 일반인들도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게임이다. 이렇게 좋은 포장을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죠. 굉장히 좋은 포장해줬는데 결과적으로 말해서 너무 그게 지나치다 보니까는 초보자분들은 살아남기가 너무 많이 매우 힘들어요.
맞아요. 제가 만약에 솔직히 진짜 솔직히 더
진짜.
솔직히 진짜.
테스터 아니었으면은 이 게임을 딱 세 판 해보고 uninstall 했었어요.
음,
저를 불쾌하게 한 게 있어요. 바로 유저에게 성의가 없다.
음, 음.
우선 튜토리얼이 없어요. 좋아. 근데 어려워요, 게임 자체가.
심지어 LOL도 튜토리얼이 있는데.
그렇죠. 근데 이 게임 자체를 튜토리얼 만들어 놨어요. 근데 웹사이트에 접근하기가 힘들죠. 근데 웹사이트 자체에 어떻게 만들어 놨느냐. 초보자 가이드 웹툰을 만들어 놨어요.
예.
솔직히 누가 읽어봐요. 아, 그래요?
전 읽었어요.
아, 저도 읽었어요.
너무 막막해서 그거라도 읽어보지 않으면,
너무 진짜.
아, 그래요?
예.
여기서 질문! 거기서 나오는 여자 이름 뭐예요?
레나요.
아, 대박!
<laughs> 아, 이거 확인했어, 확인했어. 읽었어, 읽었어.
읽었다니까요.
웹툰을 보기 싫어하는 유저들을 위해서 또 비디오 튜토리얼이라고 만들어놨더라고.
음.
근데 이게 북미 거 영어로 나불나불거리고 한글 자막.
아, 그러면은 이게, 예.
글자니까 또 안 되는구만.
왜냐면은 튜토리얼이잖아요.
어.
그럼 UI를 설명을 할 때 마우스 커서는 이쪽에 가서 이거를 초점을 맞춰야 되는데 나는 자막을 읽고 있는 거죠.
아,
그렇게 되면은 멈춰가면서 봐야 돼요.
그래요.
그럼 어떻게 보면은 그 영상 자체를 한국어로 더빙을 해줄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일부러 자막으로 넣어놨다.
음,
이거로 봤었을 때는 그냥 겨울방학 시즌에 부랴부랴 빨리 내놓으려고 그냥 일정에 맞춰서 쫓긴 유저한테 성의 없는 그런 튜토리얼이 아닌가.
네.
그 튜토리얼 말씀하셨는데 전 튜토리얼보다는 이 게임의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초보자들이 힘들다라는 점을 얘기를 하고 싶어요.
어떤 구조?
리그 오브 레전드를 예를 들자면은 레벨 1에서 경기를 하면은 비슷한 레벨 대 유저들하고 같이 그러니까 게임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는 내가 실력이 없어 상대방도 실력이 없어가지고 같이 좀 아웅다웅 하다 보니까는 나도 어쩌다가 상대방을 죽일 수 있고 또 반대로 상대방이 나를 죽일 수도 있고 이게 좀 치고받는 맛이 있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유저가 배워나가게 되거든요. 근데 이 게임 같은 경우는 물론 레벨 티어 1 때는 좀 낮은 티어 분들하고 붙기는 해요. 붙기는 하는데 결과적으로 티어 1 전차를 가진 분들은 죽어가면서 배워야 돼요. 진짜.
음,
계속 죽어야 돼요. 내가 한 진짜 20번 죽으면 한 번 겨우 그러니까 하나 잡을 수 있는 정도로 초보자들한테 굉장히 가혹해요. 초보자들이. 아니, 물론 좋은 점은 있어요. 이 게임은 죽었다고 해도 어쨌든 경험치는 계속 들어와요. 경험치는 들어오고 그쵸.
적을지언정. 예.
적을전은 계속 경험치는 들어오고 전차 하나가 파괴가 되면은 그 순간 게임이 끝날 때까지 가만히 멍하니 지켜보는 게 아니라 바로 차고로 나와가지고 다른 전차를 타고 또 재빠르게 또 다음 전장으로 갈 수가 있어요.
음, 다른 곳으로.
그쵸. 다른 곳으로, 다른 방으로.
예.
이렇게 계속 경험치 모으고 경험치 모으고 경험치 모으고 경험치 모아가지고 이제 티어 2 되고 티어 3 되고 티어 4, 티어 4가 특히 마의 구간이에요.
음, 네.
진짜. 고난의 행군의 절정을 달하는 구간인데 거길 넘어서 이제 티어 5 정도 돼가지고 이제 뭐 좀 뭐야 좋은 전차 이제 한두 개 뽑기 시작하면은 이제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상대방을 죽이게 되고 재미를 느끼게 되거든요.
음,
그때부터.
근데 그래서 와우도 만렙부터 시작이다.
네.
근데 만렙을 찍기까지의 그 레벨업하는 그 구간은 많은 퀘스트와 컨텐츠를 이용해서 되게 재밌게 흘러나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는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구간이 티어 5에서 7 이후부터 이제 월오탱의 진짜의 재미를 느낄 수 있다.
음,
근데 그 부분까지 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 이유가 사실은 안내가 없기 때문에도 굉장히 커요.
그쵸?
그럼요.
왜냐하면 우리가 1tier 탱크를 타는 이유는 일단 가장 먼저 각국의 티어의 탱크가 5개가 있고 그걸로 첫 승리를 했을 때 2배의 경험치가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거를 실제로 초보들이 알고 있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연구를 통해서 티어를 up하고 그리고 이제 경험치를 모아서 다시 그런 돌아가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안내도 전혀 없고요.
그렇죠.
그리고 일단 내가 1tier를 타고 있다고 해서 뭐 경전차, 구축전차 뭐 이런 거에 대한 확실한 부분을 커뮤니티나 사이트에서만 확인을 할 수 있지 실제로 인게임 안에서 설명은 전혀 안 돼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러니까 그거를 파악하기까지가 굉장히 어렵고 1tier에서 굉장히 길다고 하셨잖아요.
그쵸. 이 초보자들이 버티는 기간이 길었는데
예, 힘든데 그 이유가 뭐냐면 뭐랄까 랜덤 매칭을 할 때 진짜 순수하게 1tier씩만 붙여주던지 아니면 그러니까 랜덤 매칭을 랜덤 매칭대로 즐길 수 있게 해놓고 1tier들만의 그런 채널을 따로 만들어 놓던가 아니면은 방을 새로 개설을 해서 거기에서 뭐 같이 즐길 수 있게끔 해주면 이거는 절대 그렇게 된다는 게 아닌 거죠.
그렇죠.
랜덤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내가 1tier를 타고 갔는데 5tier가 상위야. 내가 아무리 10발을 때려도 그쪽이 한 대 때리는 것보다 못하다며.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상황들 때문에 사실 접근할 때 굉장히 좀 초보 유저들의 입장에선 어렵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네, 온게임넷 더 테스터 월드 오브 탱크 1부 평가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기존 한국 게임들의 프레임과는 많이 달라요. 근데 그러면서 또 재미가 있다는 게 참 불가사의하다면 불가사의한 게임이라는 느낌이죠.
그렇죠. 월드 오브 탱크만의 묘한 그 마력 같은 그런 매력이 존재하긴 합니다, 진짜.
저희의 못다한 평가는 2부에서 전해드릴 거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더욱더 신랄하고 재미있는 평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에 만나요!